디보 뮤지컬 스튜디오의 디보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리플의 장발장 독백이라는 작품을 분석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독백을 연습한 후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영상이 좀 늦어져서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일을 병행해서 하다 보니까 영상 찍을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리고 저 나름대로의 연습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느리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장발장 독백을 연습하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을 몇 개 추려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일단은 캐릭터에 대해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자칫 노래만 생각했다가는 가볍기 짝이 없는 이상한 캐릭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가 장발장이 저지른 범죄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형량이 무겁다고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시의원까지도 되고 또 정의롭게 살아가고, 자베르가 장발장을 잡으려고 쫓아다니기는 했는데 자기가 생각했던 장발장이 아니었죠. 나쁜 새끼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니어 버리니까 결국 자베르도 자살을 하게 되죠. 이러한 것들을 보면 장발장이라는 인물은 일반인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만약에 그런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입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되게 억울하고 자존감도 낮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정신으로 살 수 없는 캐릭터인데 정의롭게 살았다라는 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심도 있게 한번 분석을 먼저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노래가 굉장히 앞에서 몰아치죠. 그리고 감정의 격변이 굉장히 심한 곡이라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도 단번에 알아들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MR에 여러 가지 악기들, 박자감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변해요. 골고다라는 작품도 감정의 격변이 심한 노래 중에 하나였는데 그 분위기랑 이쪽 분위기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 거칠고 날카롭다라는 느낌, 그리고 속도감이 있다라는 느낌. 아마 장발장의 심정을 대변하기 위해서 작곡가가 그렇게 작곡을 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장발장 캐릭터가 확실하게 분석이 되었다면 MR을 먼저 차분히 한번 들어보시고 어느 구간에서 부드러워지고 어느 구간에서 속도감이 있어지고 어떤 악기가 들어갔는지 어떤 악기로 해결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관심 있게 듣다 보시면 많은 힌트를 찾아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요, 뒤에 노래를 부르는 부분보다 아예 처음부터 랩처럼 진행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하실 때 일단은 천천히 몇 분의 몇 박자죠? 4분의 3박자로 진행을 되다가 노래가 시작되는 부분에서 4분의 4박자로 변하게 되는데 박자를 많이 쪼개 주셔야 됩니다. 4분의 4박자는 한 마디 안에 4분음표가 4개가 들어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8개로 쪼개서 연습을 했습니다. 원래는 무슨 짓이야 세상에 뭘 한 거야 이렇게 됐잖아요. 이것을 무슨 짓이야 세상에 뭘 한 거야 밤되니 천상도둑, 이렇게 연습을 천천히 하시고 그 다음에 가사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하시면 그때부터 속력을 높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랩의 특징이 뭘까요? 강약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첫 박에 강세가 온다라는 것을 조금 더 염두에 두시면 아마 가사 붙이는 게 더 수월하실 겁니다. 무슨 짓이야 세상에 뭘 한 거야 밤되니 천상도둑 개만도 못한 놈아, 이렇게 되면 뉘앙스가 더 사실 겁니다. 네 번째 특징으로는요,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박자대로 연습을 하다 보면 좀 이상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말처럼 진행이 안 된다든지, 원곡 자체가 외국곡이기 때문에 일단 박자대로 음악의 흐름을 이해한 뒤에 한국 해석에 맞게 부르시는 여러분들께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뮤지컬은 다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한국말로 하고 있잖아요. 어법, 어순이 다르기 때문에 강세도 다르고 떨어지는 말도 틀리게 됩니다. 정말 말처럼 들릴 수 있도록 재해석이 필요한 곡 중에 하나입니다. 잘 해석이 된 그런 작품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초연이라든지 가사가 변형이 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러한 뉘앙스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말을 잘 살려서 재해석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음에 대해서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테크닉적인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너무 감정이 이제 이렇게 몰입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은 비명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막 감정에 집중을 하시되 피치는 무겁게 잡지 않으면 오히려 쉽게 해결될 고음이거든요. 제가 노래를 한번 불러드릴 때 완벽하게 부른다기보다는 힌트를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테크닉적인 표현들을 가감 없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을 생각을 하셔서 귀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발장 독백이라는 넘버에 대해서 간단하게 특징을 짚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악보 분석을 통해서 제가 노래를 부르는 모습도 같이 커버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